잠언 이십육 장 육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이라 해를 받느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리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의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자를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바랄 것이 있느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미련한 것을 극복해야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련한 것이 우리가 보통 세상에서 사용하는 그런 단어와는 성경이 말하는 단어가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미련하다는 것은 둔하다는 거예요. 둔하다. 성경이 말하는 것. 그러니까 영감이 부족해지고 모자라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지도 못하고 또 설사 깨달았다 할지라도 부지런히 일하지 않는 거예요. 열심히 하지 않는 거예요. 탄력이 없어서서 탄력이 상실된 고무줄처럼 그렇게 부지런히 일하지 않는 사람을 성경은 미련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그 미련한 것을 극복해야 잘할 수 있어요. 도대체 미련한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는 거죠. 어떻게 그가 생활하느냐는 거죠. 미련한 사람의 모습이 어떠하냐? 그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도무지 일을 맡기기에 부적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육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에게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주인의 요구도 모를 뿐 아니라 주인의 뜻도 그 의도도 살피지를 못해서 주인이 원하는 대로 일을 맡기는 자가 무엇을 기대하는지도 모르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사람에겐 일을 맡기지 않는 게 낫다는, 기별하지 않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만큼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에 일을 맡기기에는 부적합하다. 이렇게 성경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이 그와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교회가 무엇을 기대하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자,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판단한 대로, 자기 방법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돌이 나게 되고 갈등이 생기게 되고 불협화음이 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예를 얻기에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말했죠. 팔 절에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명예를 얻기에는 부족해요. 마치 세상 말에 돼지에게 진주를 줄 수 없죠. 그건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죽하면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고 말할 정도니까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가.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가 있는 위치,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일 때 그에 걸맞는 명예도 주어지고 직분도 주어지고 또 하나님이 영광을 베푸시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이 있을 텐데, 그렇게 자기 일에 대해 충성치 못하고 부지런하지 못하면 그 영예를 얻기엔 턱없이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그 명예를 얻기에 부족한 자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과연 신앙생활을 성공하려고 할 때 이 미련한 것을 얼마나 극복하려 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육체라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응? 일하기 싫어하고 움직이기 싫어하고 그렇죠. 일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육체의 속성을 극복해서 정말 그렇게 자기 육체를 부지런히 움직이고 정말 그렇게 열심히 역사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진다면 작은 자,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신 같이 또 그렇게 충성한 자에게 예비한 상이 있고 영광이 있고 면류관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이 있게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땐 그런 것들이 어울리지 아니하고 그런 것을 얻기엔 부족하다 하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혜로운 말이 적합지 않은 사람이에요. 미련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니까 구절에 가니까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의 손에 든 가시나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자기가 얘기해놓고도 나중에는 자기가 그 얘기했는조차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걸 얼마나, 그러니까 취, 뭐 취중진담이라고 얼마나 그냥 뭐 상처받는 얘기, 속상한 얘기, 듣는 사람으로 속상하게 하고 막 화나게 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막 합니다. 손에 든 가시나무로 그냥 그렇게 후들러 대는 것처럼 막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책임지질 않아요. 책임지는 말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만 이야기한 것이지 그 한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상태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냐면 그렇게 예? 술 취했을 때 약속해놓고 술 깨면은 어저께 그 얘기했으니까 지켜? 내가 언제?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말을 도무지 적합하지 않은 사람, 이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에요. 도무지 그에게 진실이 있는가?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며 그 능력이 있는가? 없다는 거거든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그렇게 부지런히 힘써 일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고 사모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그런 일들을 넉넉히 감당하려고 해야 될 텐데 그런 일에 대한 관심이 없고 사모함이 없기 때문에 결국 인간의 방법이 나오게 되고 인간의 생각이 나오게 되고 그 방법대로 일하려고 하다 보니까 충돌나고 부딪히게 되고 그러면 포기해버리고 나 몰라, 나 이제 할 수 없어, 못하겠어 이렇게 포기해버리고 자기가 한 말에 대하여 끝까지 책임지지 않아요. 처음과 끝이 똑같지 않아요. 처음과 끝이 일치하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어? 당신의 일을 맡길 수 없고 또 당신이 주시는 지혜를 맡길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은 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자들로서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에 가니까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자기가 하고, 하고 말하고 있는 것이 정말 그렇게 미련한 부류에 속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돌이키려고 그렇게 애쓰고 수고한다면 걷어들일 수 있고 돌이킬 수 있고 어? 그런 것들을 하지 않을 텐데 그러지 않으니까 그 하던 일을 계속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죄를 지은 사람들이 그 죄 지은 것을 똑같이 짓지요. 그래서 전과 몇 범, 저는 어제, 어젠가 그젠가 그 꽃, 꽃뱀? 요즘 그 뭐 사기치는 그 여자들이 그렇게 아마 사기를 많이 치나 봐요. 근데 그 수법이 얼마나 진짜, 야, 이게 정말 뭐 눈 뜨고 코 베갈 세상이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잡았는데 전과 이십 범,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좋아서 아주 남자들을 현혹하기에 좋은 여자분, 여잔데 전과 이십 범. 얼마나 말을 잘하고 얼마나 그 사람, 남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놨는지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말하는 대로 다 믿어서, 에? 다 전과 이십 범 잡고 나니까 전과 이십 범. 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렇게 그, 그 하나, 그런 범죄를 짓고 또 짓고 짓고 또 짓고 짓고 또 짓고 해서 별이 하나 둘 셋이 계속 쌓여가서 스무 개나 쌓이는. 그러니까 이게 안타깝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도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에서도 역시 그런 일이 똑같이 행해지고 벌어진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성공할 수 있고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겠는가? 그래서 교회는 돌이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회개해서 돌이키고 과거, 과거의 습관을 끊고 아담에게 속한 옛사람을 장사 지내고 다 돌이켜 돌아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다면 여전히 옛 습관이 살아있게 될 것이고 그런 것들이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어떻겠느냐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 자기가 잘못해놓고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도 모르고 도로 그 잘못을 똑같이 행하게 된다면 정말 얼마나 안타까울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미련한 것에 속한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들이 그와 같으니까요. 우리는 그쪽을 생각하지 말고 돌이켜서 신령하고 영적이고 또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를 기대하면서 그 역사들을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 가니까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오히려 미련한 자에게 바랄 것이 있느니라 했는데 이 말이 뭐냐면 자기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교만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예요. 겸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기 몸으로는 하지 않으면서 입으로 다 하는 사람들, 행하지는 않으면서 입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실상 자기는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얼마나 마치 보기에는 똑똑한 것 같고 말하는 거 들으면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고 자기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 같이 이야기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다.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자기 지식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자기 말을 너무 과신해요. 그런데 막상 하다 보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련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성경이 말하고 있다. 그죠? 그런 것들을 보면 아, 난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난 이런 자의 모습은 용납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미련한 것을 극복할 때 자기의 영적 생활은 잘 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일 뿐인데 하물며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이 미련하다고 하시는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생명을 구하고 겸손함으로 주의를 감당하려는 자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 영적 생활은 능히 잘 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일평생 미련한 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발견하신 거룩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오.